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며칠 동안 농번기철이라 뭐 심고 하느라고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요. 자, 오늘부터 다시 이렇게 또 판매 영상 및 그리고 난초 경매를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판매 상품 간단하게 한 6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자, 좀 좋은 그런 품종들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1번입니다. 중투 두화죠. 천종입니다. 천종. 예전에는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서 엄두도 못 냈었던 그런 품종인데요. 그나마 요즘은 어느 정도는 그래도 가격이 좀 떨어졌죠. 그래도 비싸지만 그래도 예전에 비한다면은 굉장히 많이 가격이 착해졌다고 봐야 되는데요. 한번 배양하시면서 꽃도 보시고 또 이렇게 여배로도 감상하실 수 있는 주 명품의 천종 두 촉짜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두 촉 같은 경우는 전진촉과 모촉이 있는데요. 모촉 쪽에 이렇게 생강근이 몇 개 이렇게 형성이 된 부분도 있고요. 뿌리는 총 5가닥 정도가 됩니다. 자, 총 5가닥 정도 내려져 있는 상태고 무난한 편이고요. 사이즈는 4.5에 0.8 전후가 나오는 자, 중투두화 천종입니다. 자, 무늬 당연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무지 아니고요. 자, 이렇게 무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이 자, 모촉이고요. 이쪽이 이제 전진촉이죠. 자, 천종입니다. 중투두화를 개화를 하는 품종으로 이렇게 여배도 감상하시면서 그리고 또 꽃도 중투두화로 아주 아름다운 꽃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자, 멋진 품종. 자, 천종 두 촉짜리 4.5에 0.8 전후 나오고요. 천종은 1번이었습니다. 천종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천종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이쁜 엽성 3반입니다. 자, 3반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촉수도 자그마치 전진촉 포함해서 5촉 정도가 있고요. 또 조그마한 사이즈의 신화들이 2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벌브도 하나 있고요.
9.5에 0.8 전후가 나오는 엽성 산반입니다. 이렇게 무늬도 굉장히 이쁘면서 엽성도 좋은 엽성 산반이고요. 상당히 이쁜 개체죠. 아, 여기서 힘만 조금 더 받아주면 더 멋진 모습을 기대를 할 만한데요. 자, 이렇게 전진촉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고요. 총 촉수가 5촉입니다. 신화도 두 개 정도가 좀 올라오고 있고요. 아주 이쁜 개체죠. 중간 촉인가요? 점이 이렇게 있는데, 자, 전진촉은 아주 이쁘게 깔끔하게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약간의 점이 하나, 여기도 있네요. 자, 하지만 아주 이쁜 이 전진촉들, 이 폭도 굉장히 넓으면서 무늬도 더 화려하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주 이쁜 종자고요. 엽에도 엽에지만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고요. 자, 한번 이쁘게 배양하시면서 한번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총 전진촉 포함 5촉, 신화 2개, 벌브 하나. 자, 엽성 3반 9.5에 0.8 전후 나옵니다. 2번이었습니다. 엽성 3반 뿌리입니다. 5촉에 신화 2개, 자, 벌브가 하나 있는 엽성 3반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서반단엽입니다. 엽성이 아주 바닥바닥한 서반단엽인데요. 이렇게 반성까지 두루두루 겸하고 있는데요. 자, 모촉에도 이렇게 반성이 전체적으로 깔려 있고요. 당연히 미개화 상태고요. 한번 꽃도 확인해 보실 걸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자, 모촉 두 촉과 그리고 이렇게 신화촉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신화가 아주 이 모양이 굉장히 이쁘게 배불떼기 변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단엽서반, 서반 단엽이고요. 두 촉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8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아주 이쁜 종자, 엽성이 아주 바닥바닥한 꽃도 기대가 되는 단엽서반. 두 촉에 신화 하나 8cm에 0.8 전후 나오고요. 3번입니다. 서반단엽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서반단엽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신품종 중투두화입니다. 중투두화. 아주 멋진 품종인데요. 몇몇 분들만 지금 소장하고 계신 상태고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중투로 터져나오게 되면은 아주 고가에 거래가 되는 품종이죠. 그리고 아는 사람만 안다는 아주 귀한 품종으로, 중투 같은 경우도 아주 극황색의 색도 굉장히 예쁜데, 잎 모양도 아주 두화목의 전형적인 모습을 갖춘 그런 상태라 잎도 굉장히 아주 이쁘게 나오는 품종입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3반호로 터져 있는 상태인데요. 자, 언제라도 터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3반호로 터져 있는 상태, 중간쪽과 그 뒤쪽인데요. 자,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무지도 100만원 이상 거래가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이 개체 두 촉에 자마가 지금 두 개가 부풀어 오르고 있는데요. 자, 중투로 터질 걸 기대하면서 배양하실 수 있는, 자, 3반호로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는, 자, 중투 두화입니다. 자, 두 촉 자마 두 개 있고요. 10cm 0.8 전후 나옵니다. 자, 아주 또 신품종으로 아주 핫한 품종, 한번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 아주 크게 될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무명의 중투두화 두 촉에 자마 두 개, 10에 0.8 전후 나오고요. 4번입니다. 중투두화 뿌리입니다. 지금 3반호로 터져 있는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중투두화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3반호로 터져 있는 환호성입니다. 자, 환호성은 뭐 너무나도 잘 아는 품종이죠. 자, 소심이 나온 그런 개체인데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3반호로 나와 있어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역시 중투로도 터지고 다양하게 무늬 발전을 하는 개체인데요. 자, 이 개체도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3반호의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종자목 자마 당연히 붙었죠. 자마가 지금 하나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9.5에 0.7 전후 나오는, 자, 환호성 인기 품종이죠. 자, 인기가 아주 좋은, 자, 환호성이고요. 환호성은 5번입니다. 자, 환호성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환호성 뿌리입니다. 자, 요즘 최고 인기 있는 중투 송정입니다. 이 송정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대가 하늘 높은지 모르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종자목으로 이렇게 전진쪽 포함 3촉짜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마가 무려 약 5개 정도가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전진촉 포함 총 3촉, 자마가 약 한 5개 전후가 되고요. 19cm에 0.89 정도가 나옵니다. 자, 전진촉이죠. 자, 이게 전진촉입니다. 자, 송정 본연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뭐 깔끔하면서 아주 작 상태가 뭐 A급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잎 잘린 부분 하나 여기 있고요.
그리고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실 만한 그런 개체로 준비를 했고요. 하도 고가라 송정 가격이 굉장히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어서 자, 종자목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진촉 포함 3촉, 그리고 자마는 약 5개 전후 정도가 있고요. 19에 0.89 전후 나옵니다. 자, 중토 송정. 송정은 6번입니다. 송정뿌리입니다. 3촉에 자마가 약 5개 있는 송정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6가지 품종 준비한 거 소개를 다 시켜드렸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